더메디컬 박지욱의 영화 속 의학 존 오브 인터레스트 세 번째 리뷰 시작합니다. 1944년 헝가리에서 43만 명의 유대인을 수송하는 대규모 작전이 시작되었습니다. 루돌프 헤스는 이 작전을 성공적으로 지휘하며 나치 고위층으로부터 인정받았습니다. 그는 파티에서 자신의 성공을 자축했습니다. 하지만 곧 이상한 증상을 겪기 시작했습니다. 극심한 공허함과 신체적 이상 증세, 그의 몸과 마음이 저지른 악행에 반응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복도를 헤맸습니다. 성공이라고 믿었던 것들이 실제로는 무엇이었는지 깨닫기 시작했을까요? 그의 선택은 역사의 교훈으로 남았습니다. 오늘날 의료진도 매일 선택의 기로에 섭니다. 역사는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편의나 이익을 위해 생명윤리를 포기하는 순간 우리는 치유자가 아니라 가해자가 됩니다. 더메디컬 박지욱의 영화 속 의학 존 오브 인터레스트 4편에서 계속됩니다.